뇌출혈, 이렇게 시작됩니다. 초기 증상 6가지. 갑자기 머리가 찢어질 듯 아프다면 단순한 두통이 아니라 뇌출혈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. 이 두통 정말 괜찮을까요? 예고 없이 찾아오는 것이 뇌출혈입니다. 네잎클로버를 2번 누르고 건강 찾아가세요. 도움되셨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는 극심한 두통. 평생 느껴보지 못한 통증이 생깁니다. 두 번째는 구토와 어지럼, 구역질, 토함, 중심을 잃는 현상이 나타납니다. 세 번째는 의식 저하입니다. 뇌출혈이 진행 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네 번째는 한쪽 팔 다리 마비입니다. 감각이 둔하면 즉시 119를 부르세요. 다섯 번째는 말이 어눌해짐이 생깁니다. 뇌 언어 중추가 손상된 신호입니다. 여섯 번째는 시야 흐림 또는 복시입니다. 사물이 겹쳐 보이거나 한쪽 눈이 흐려집니다. 이 증상 중 하나라도 있다면 절대 기다리지 말고 즉시 병원으로 가세요. 뇌출혈은 시간이 생명입니다.